오늘 가는 곳은 바로 난완 원숭이 섬입니다. 저는 오늘 원숭이들한테 홀리지 않기 위해 표범 옷을 입고 왔습니다. Leopard로 아주 그냥 까불면 기강 한번 잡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아야야야 야야야 아야야야, 이 새끼, 이 자식, 너 안돼 안돼. 오, 야, 난리 났다. 야, 아주 싹싹 긁어먹네.
아까는 분명 기강 잡으러 온다고 했는데 어느새 먹이 셔틀이 됐네요.
여기가 바로 원숭이 애슐리지.